얘는 컬러가 세 가지예요. 얘는 다 가져왔는데 얘 자체로는 언니들 이렇게 사선으로 가슴 라인에 들어가 있어서 조금 더 날씬해 보이는 요 부분이 이렇게 날씬하게 보이는, 요게 언니들 똑바로 되어 있었으면은 조금 뚱뚱해 보일 수 있는데 사선으로 되어 있어서 좀 날씬하게 보인다는 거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면티 아래 늘어지지 않게 언니들 요렇게 처리가 되게 좋아요. 워싱면 자체도 면 자체도 되게 좋지만 굉장히 깔끔하게 처리가 되어 있다고 보시면 돼요. 면 언니 다 면이에요. 이런 거 굉장히 예쁘게 이렇게 들어가 있는 라인들. 뒤에는 굉장히 깔끔한데 이 부분에 또 굉장히 또 나름대로의 멋을 준 거예요. 요 언니 빨간 부분 이런 건 자수로 이렇게 느낌을 살린 거예요. 칼라감 언니 이렇게 파랑, 핑크, 하양. 청바지는 뭘 입어도 사실상 다 이뻐요 언니. 저희 집 청바지 라지랑 엑스라지 굉장히 많이 나오잖아요. 요거는 기본티 중에서도 조금 더 고급진 라인으로 떨어져요. 그래서 언니들 요런 게 조금 단가가 있어서 못 가지고 왔던 아이들 중에 하나예요. 색감 언니 너무 예쁘게 떨어지고 뒤에는 이렇게 다 똑같이 떨어져요. 컬러감 세 가지예요. 이렇게 세 가지. 이 아이 같은 경우는 언니들 굉장히 편하게 입으시기 좋은 라인이라서 언니들이 조금 선택을 미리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긴팔이라서 원래는 끝나는 제품 중에 하나예요. 근데 저희는 조금 늦게 들어와가지고 사실 이렇게 색깔별로 다 보여드릴 수 있는 라인이 돼버렸어요. 언니들 이렇게 바지가 들어왔는데 컬러가 세 가지예요. 얘는 현재 보라색 바지고 주머니 굉장히 깊게 잘 나와 있어요. 컬러감 굉장히 쨍한 그런 보라 느낌이에요. 얘가 막 먹보라 느낌은 아니고 그냥 일반 보라 느낌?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되고, 주머니에 언니 요렇게 모양 들어가 있어요. 주머니에 요렇게 모양 들어가 있고 주머니 깊이 굉장히 잘 나왔으며, 이게 언니들 보시면은 허벅지는 굉장히 편하게 나오고 밑단이 살짝 잡아주는 그런 라인이에요. 그래서 굉장히 편하게 배기바지 스타일처럼 입으셔도 되고, 미디 길이가 굉장히 길기 때문에 엄마들이 앉았다 일어났다 하기도 너무너무 좋은 편한 그런 바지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칼라는 언니 세 가지 칼라 들어와 있어요. 카키예요, 카키. 카키지만 왜 가을 카키가 아니고 봄 카키 느낌이라고 보시면 돼요. 검정은 기본 칼라예요, 언니. 검정, 보라, 요렇게 세 가지 칼라. 바지 칼라 굉장히 예쁘게 나왔으며 색깔 자체는 언니들 너무 편하게 입으시기 좋아요. 요게 언니 약간 그 봄 카키 느낌이라고 보시면 되고, 요거 같은 게 검정색, 보라색, 요렇게 세 가지 칼라예요. 세 가지.
카키도 언니 굉장히 예쁘게 떨어져요. 요게 카키라 그래서 가을 카키가 아니고 봄 카키라서 컬러감 자체 굉장히 예쁘게 떨어진다고 보시면 돼요. 요렇게 언니 면티 같은 거 하나 입으시고 조끼 하나 걸치셔도 굉장히 예뻐요. 요런 느낌으로 입어주셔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색감 자체는 굉장히 편하기 때문에 아무거나 언니들 걸쳐도 편안하고, 이 바지 같은 경우는 언니 티셔츠 색깔 구애가 거의 없어요. 그래서 언니들이 그냥 편안하게 입으시기 좋을 수 있는 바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언니들 신상이에요. 신상인데 약간 얘네들이 빨리 끝나는 라인이에요. 원래 봄옷이 언니들 사실상 굉장히 짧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정말 많이 신상은 또 많이 나와 있기 때문에 아직 막 못 보여드린 봄옷도 있는데 벌써 끝난 봄옷들도 많아요, 언니. 그래서 이렇게 컬러감 세 가지 언니들 이렇게 봐주세요. 바지예요. 이제 이렇게 치마가 나와 있는데 디자인 똑같은데 언니 여기 앞에 보시면 나염이 틀려요. 얘는 꽃다발 모양에 이렇게 나염이 찍혀 있다고 보시면 돼요. 리본이 꽃다발 그 라인에 달려 있고 캉캉 치마예요, 언니. 이렇게 레이스 앞부분에 우아하게 달려 있다고 보시면 돼요. 뒤에는 굉장히 깔끔한 라인이고 똑같아요, 언니. 아이보리 컬러인데 캉캉. 얘는 언니 연한색도 연한색이지만 자수가 이렇게 예쁘게 들어가 있어요. 요런 느낌. 둘 다 결론은 꽃다발인데 느낌과 이렇게 컬러감이 다르다고 보시면 돼요. 내가 원하는 컬러, 자주 입는 컬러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요 베이지와 먹색이 중간짜리 요런 컬러 아이드, 컬러는 요런 컬러 치마는 얘네들은 언니들 엉덩이에 뭐 앉았다 일어났다 할 때 내가 뭐 좀 깨끗하게 입어야 되겠다 하시는 언니들은 요런 거 추천드리고, 얘는 언니 아무래도 아이보리기 때문에 조금 때가 더 타는 건 사실이에요. 하지만 조금 깔끔하면서 시원하게 입고 싶다 그러면 이 아이도 너무너무 괜찮은 라인이에요. 요렇게 언니 두 가지 칼라 있어요. 얘는 언니 베이지 칼라라고 들어오고 얘가 아이보리 칼라예요. 색감 언니들 요렇게 두 가지 칼라예요. 진한 색하고 연한 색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편안하게 입으시기 되게 좋고 기장감도 되게 좋아요. 내가 조금 날씬하게 보이고 싶은 건 아무래도 조금 짙은 컬러예요. 주머니 언니 되게 편하게 나와 있고 입었을 때 면티 또는 그냥 블라우스에 같이 입어도 굉장히 예쁘게 떨어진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면티 같은 거요 언니들 하나 입어도 내가 조끼 같은 거 여기 하나 걸치시면 또 고급진 라인. 면티 입으면 아무래도 조금 가벼운 느낌이 드는데 여기에 조끼를 걸친다 그러면 조금 더 고급진 라인으로 떨어진다고 보시면 돼요.
요 안에 있는 블라우스가 팔이 긴 팔이 아니에요, 언니들. 팔 부 또는 팔이 긴 언니들한테는 칠 부 요런 느낌이 떨어지거든요. 요렇게 보시면은 밑단에 레이스 이렇게 살짝 귀엽게 있어요. 밴딩 처리되어 있어서 이 부분이 굉장히 편해요. 올렸다 내렸다 하시기에도 되게 좋다고 보시면 되고, 칼라는 언니 이렇게 보시면은 노랑하고 빨강이에요. 얘가 노랑 꽃이라서 노랑이고 여기는 빨강, 이렇게 두 가지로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뒤에는 언니들 굉장히 깔끔한 스타일로 나오면서 원단 여유 넣었어요. 앞에 보시면은 이렇게 요렇게 조끼랑 입었을 때 레이스 살리는 요런 라인으로 나와요. 굉장히 깔끔하면서 이너티 치고는 굉장히 예쁜 라인이에요. 요렇게 레이스 보이시죠, 언니들? 이렇게 앞부분에만 레이스. 이 주머니는 실용적이지는 않아요, 언니들. 그냥 모양 주머니인데 모양 주머니도 이렇게 레이스가 달려 있어서 굉장히 귀여우면서 포인트를 줄 수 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